당시에 만나던 친구가 있었다. 그 친구의 아버지가 부동산 경매를 하시는 분이었다. 그 친구 덕에 처음으로 부동산 경매가 뭔지 궁금해졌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이로 인해서 나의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 내 나이 서른 살 그리고 십일월 부동산 관련 책을 열 권 정도 사서 읽었다. 그리고 유튜브로 영상들을 봤다. 새로운 분야의 도전으로 너무나도 설렜던 건지 번아웃은 자연스럽게 없어졌다. 책과 영상에 나오는 단어 하나하나는 나에게 낯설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왜 받아야 되는지도 몰랐던 나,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몰랐었다. 책을 여러 권 읽고 보니까 부동산 경매의 전반적인 흐름은 비슷비슷하다고 생각을 했다. 그리고 유료 경매 사이트에 가입을 해서 물건을 매일같이 봤다. 한 달이 지난 시점부터 인천법원의 경매 법정을 매일같이 출근을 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법원을 갔다. 하루, 이틀, 보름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입찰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나 홀로 경매 입찰을 해봤다. 입찰표를 작성할 때의 손떨림을 잊을 수가 없다. 실수할까봐. 그리고 회차를 했다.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했다. 그리고 드디어 책을 읽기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저는 인천에 있는 오래된 빌라를 낙찰받았습니다. 저는 삼십 명의 경쟁자를 이기고 일 등을 했습니다. 제 인생 첫 집이 생겨서 너무나도 신이 났습니다. 저의 첫 집은 인천에 있는 삼십 년 된 오래된 노후 빌라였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로 미쳤다. 도대체 왜 받았는지 이해를 정말 정말 할 수가 없다. 도대체 왜? 그리고 한 달 뒤에는 인천과 안산에 있는 노후 빌라 두 채를 낙찰받았습니다. 이 개월 동안 총 세 채의 노후 빌라를 경매로 매입을 했습니다. 책만 읽고 빌라 세 채를 낙찰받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 추진력이 좋아도 너무 좋았다. 지나고 보면 돈을 잃지는 않았지만 나의 첫 투자는 성공하지 않았다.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그렇고 지방 혹은 인천 빌라를 소액으로 낙찰받아서 월세를 받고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강의와 영상들이 너무나도 많다. 그때의 나도 아무것도 몰랐던 시기고 그런 영상들을 보고 소액으로 그렇게라도 시작을 해야 하는 줄 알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부동산의 전반적인 카테고리들을 다 아는 지금 상황에서는 다시 돌아간다면 절대로 하지 않을 거다. 단순하게 테마가 없는 오래된 빌라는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결론을 내렸다. 물론 소액이라도 돈을 벌긴 벌었고 돈을 버는 사람들도 있다. 그런데 결론은 잘 안 팔린다. 그 시간에 더욱더 돈 되는 걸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한다. 삼십 명의 경쟁을 이기고 낙찰받은 빌라는 장애가 있는 분들이 거주하고 계셔서 명도가 굉장히 힘들었다. 강제집행까지 신청을 했지만 다행히 그 전에 협의가 되어서 이사를 나갔다. 그리고 두 번째 낙찰받은 빌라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나를 가지고 놀려고 했다. 집에서 죽어버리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럼 집값이 떨어질 거니까 명도비를 많이 달라고 얘기를 했다. 결론적으로는 협상이 잘 되어서 잘 마무리가 되었다. 세 건을 직접 낙찰받고 진행을 해보니까 나에게 소중한 경험으로 돌아왔다. 혼자 공부한 지 두 달이 되던 시점에 더 이상 책만 봐서는 발전이 없을 것 같았다. 그래서 경매학원을 알아봤다. 여러 군데를 비교하던 중에 경기도 부천에 있는 경매학원에서 초급반 강의를 모집한다는 걸 온라인에서 확인을 하고 수강 신청을 했다. 책에서 봤던 내용들이 많이 있었지만 강사분들의 다양한 경험을 들을 수 있었고 현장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수업을 들으니까 정말로 신선했다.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정말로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과 수업을 들었다. 당시에 초급반 동기 중에서 친하게 지냈던 열두 명이 있었다. 아무도 낙오하는 사람 없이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고 서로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고 있다. 이후에도 일 년 정도 꾸준하게 수업을 들었다. 수강료만 해도 많게는 오백만 원 가까이 되는 수강료였다. 아깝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강사분들의 경험을 돈으로 삼으로써 나의 시간을 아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다. 나의 결론은 이거다. 중도에 포기한 사람들은 아까울 것이고 포기를 하지 않은 사람들은 아깝지 않을 것이다. 나는 이번에도 실행을 했고 포기하지 않았다.
경매를 시작한 지 칠 개월 만에 총 일곱 건의 낙찰을 받았고 모든 과정을 스스로 해결을 했습니다.
성장한 상태에서 과거를 돌이켜보면 여기에서도 오류가 있었다. 낙찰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돈 되는 물건 하나를 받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을 뒤늦게 느꼈다. 입찰과 임장을 다니면서 경험을 쌓던 중에 이천십구 년 칠월 나에게 좋은 기회가 생겼다. 유명한 투자클럽에서 모임원을 뽑는다는 공지를 보고 지원을 했다. 지원한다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었다. 일 차 서류 전형과 이 차 면접을 통해서 들어가야 하는 곳이었다. 이곳은 많은 고수분들이 있었고 함께함으로써 서로의 경험을 공유할 수 있어서 더욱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는 생각에 지원을 했다. 운이 좋게 많은 경쟁을 이기고 합격을 하게 됐다. 투자클럽에서 활동을 하면서 나의 투자 방향도 많이 바뀌었고 성장 속도도 빨라졌다. 삼 년 동안 나는 열네 건의 부동산을 처리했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 가치는 삼십억 정도 된다. 삼 년 전에는 일억 전후의 빌라만 보던 내가 삼 년 후인 지금은 수십억, 수백억짜리 물건도 보고 있다. 언젠가는 매입할 수 있지 않을까. 나의 스토리텔링 영상을 본 사람들은 알 거다. 나는 어릴 적부터 도전을 했고 그때 도전한 모든 일들이 전부 처음이었고 그 일들을 스스로 선택을 했다. 그리고 누구나 두려워하는 선택으로 인한 불확실성이라는 허들을 매번 넘었다. 삼 년이란 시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다. 하지만 이 정도의 시간으로 인생이 바뀔 수 있다면 해볼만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무리한다.